지금 저희가 오픈한 지는요, 한 32년 넘었고, 오래 할 수 있었던 거는 좋은 재료 꾸준하게 하는 게 지금까지 결과가 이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복죽이 대표적이죠. 아마 육지에서 전복죽을 보면 전복만 갈아가지고 쌀 넣고 끓이는데, 제주는 그렇지 않고 내장을 넣어가지고 쌀을 볶은 다음에 전복을 넣어서 끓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소하고 영양가면도 훨씬 좋고 육지하고 차별이 많이 되죠. 전복죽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 음식이에요. 쌀도 아주 좋은 쌀을 안 썼을 때는 죽이 삭아가지고 맛이 없어요. 그래서 아주 좋은 쌀로 참기름에 1시간을 볶아서 끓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복죽은 저희 집만이 그런 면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게웃은 전복 내장인데요. 그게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고, 게웃에는 간을 굉장히 회복시키는 능력과 눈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아직 시력이 좋지 않나 <laughs> 생각합니다. 스테이크는 특이하잖아요. 애기들이나 젊은 세대가 왔을 때 많이 먹어요. 그리고 뚝배기 같은 것도 육지는 해물뚝배기라고 하는 것이 조개, 게 위주인데, 제주도에는 전복을 넣고 또 제주식 된장, 집에서 담근 된장이 들어가서 그 맛 차이가 시중에 된장을 써보면 아무래도 깊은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제가 좀 고집불통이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들어가는 재료가 좋지 않으면 절대 음식은 맛이 있을 수가 없어요. 다른 데들 하는 거하고 차별화가 저는 분명히 됐다고 저는 자부해요. 30년 동안 해오면서.
I don't know what I'm meant to feel.
전복죽만큼은 자신 있게 맛있게 해드릴 수 있는데 손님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성심을 다해서 끓일게요.
I fucked around with myself and I let you know that if you're up there watching, start the show.